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삼익악기 휴대용 전자드럼 패드로 신나는 리듬을 시작해보세요. 32% 할인가로 57,850원에 만나볼 수 있는 핑크색 SERD2는 휴대와 연습에 최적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전자드럼의 생생한 사운드를 즐겨보세요. 스피커 내장에 USB 전원까지 33% 할인된 46,900원에 만나보세요. 70,350원 상당의 제품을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음악의 즐거움을 시작하세요. 삼익 비트마스터 전자드럼 BM-1 풀세트가 당신을 기다립니다. 드럼 의자, 매트, 헤드폰, 스틱까지 완벽 구성. 지금 바로 45만 9천원의 꿈을 이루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혜택. 로큰롤 일렉트릭 드럼스틱 2개 세트를 36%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전자드럼과 환상의 조합, 40,760원의 특별한 연주 경험을 누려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모나코올리브 휴대용 드럼 풀세트로 언제 어디서든 드럼 연습을 즐겨보세요. 드럼 패드, 스틱, 가방까지 완벽 구성에 혼합 색상으로 멋까지 더했습니다. 18,900원의 놀라운 가격으로 드럼 연주의 즐거움을